어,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그 사실은 사랑니를 뽑아가지고 좀 말할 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입모양 좀 이상해도 좀 이해해 주세요. 이 제 방송을 보시는, 아, 저는 뭐 한 분이든 백 분이든 똑같이 방송할 거고, 제 이야기를 그냥 들어주는 사람이 있으면 할 거예요. 제가 워낙 다른 레벨, 수준, 범위, 완전 새로운 시술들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고객님들에게 제가 다가가기가, 신뢰감을 주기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오늘 얘기를 해드리면 팔자주름을 좀 재미없지만 노잼이지만 한번 들어보십시오. 팔자주름 필러를 맞으러 왔어요. 팔자주름 필러를 맞으러 왔는데 이분은 공인이고 방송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인데 팔자주름 필러를 맞으러 오셨는데 제가 안 된다고 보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다시 시술한 병원에서 싹 깔끔하게 녹이고 오라고 했어요. 다시 재시술을 해주겠다고. 그러니까 팔자를 했는데 이분이 어, 과거력을 썼는데 이 시술 받았던 예전 기왕력들, past history를 되게 축약해서 해놨더라고요. 제 눈에는 안면 윤곽한 것도 보이고 눈 밑 다크서클 꺼짐도 보이고 입가 주름이 되게 강하게 있고 이마는 지방 이식해서 빵빵해져 있고 이랬거든요. 근데 이분이 팔자주름 필러를 앞광대랑 같이 했는데 시술한 당일날 녹였어요. 저한테 다시 받으러 왔는데 뼈를 이제 우리 하악부를 많이 쳐가지고 여기 받쳐주지 못하니까 이렇게 팔자 위로 이렇게, 여러분들 그거 아셔야 되는 게 안면 윤곽 수술하고 나면요 팔자주름이 되게 버티컬하게 수직으로 떨어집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떨어지고 이 광대 하부가 무거워져요. 이 상태에서 이 광대 하부의 볼륨을 줄이고 나서 눈밑이든 팔자를 맞아야 되는데 그냥 공장형 병원에 가서 그냥 삼 씨씨 정도 채웠, 채웠다. 바로 당일날 녹여버린 거예요. 이상하니까. 자기가 만져봐도 위치가 이상하고, 팔자주름 같은 경우에는 여기 triangular zone이라 해서 이쪽, 이쪽을 데드 스페이스, 죽어있는 공간, 여기를 살려야 되거든요. 근데 죄다 여기만 넣고 있는 거예요. 여기만. 여기만 넣으니까 원숭이 되죠. 원숭이. 원숭이들 입가 쪽으로 가면서 갑자기 여기 튀어나오잖아요. 팔자 하는 수준이 십 년 전이랑 지금이랑 똑같은 거예요. 예, 한숨 나오죠. 예, 저는 시술을 마구잡이로 다 해주, 해주지도 않는데 이걸 고객님들이 놀라는 이유가, 이런 프로토콜을 프로, 제 병원의 어떤 방식에 놀라는 이유가, 대부분 시술할 때 누워있으면 원장이 그제서야 와서 해준단 말이에요. 왜? 그냥 뭐 몇만 원짜리 광고해가지고 뭐 베드에 눕혀놓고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이 고객과의 공유와 어떤 공감은 전혀 없는 거죠. 이게 더 심합니다. 여러분들이 저렴한 시술을 받을수록 의사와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을 버리는 거예요.
백 퍼센트 버리는 겁니다. 아니, 생각해보세요. 어, 저는 사실 지금 외국을 많이 다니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 간 지가 좀 됐지만 한 가지 사실 놀라는 이유가 의사를 만나는데 무료인 곳이 대부분이라는 거에 놀라요. 저는 상담비가 따로 있거든요. 여러분들 상담비 안 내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상담실장들이, 저는 상담실장이라는 직군도 없어요. 의사와의 상담을 너무나도 하찮게 생각하니까 고객들이 함부로 예약 캔슬하고 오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예약할 때 항상 상담비 있다라고 말을 해, 해라고 합니다. 여러분, 최저시급이 천 원, 만 원이에요, 만 원. 근데 상담 이십, 삼십 분, 일, 이십 분 하는데 병원에서 다 무료로 해주니까 고객님들이 어떤 자기가 갑인 줄 알아요. 저는 그런 고객 절대 시술 안 해줍니다. 그러니까 예약 자꾸 펑크 내면 전 절대 안 해줘요. 거기서 자기 personality가 보이는 거거든. Punctuality. 시간 지키는, 지키지 않는 사람은 저는 안 해줘요. 믿음도 안 가요. 저 사실 저는 믿음도 안 가요. 저는 저번에 예약 두세 번 캔슬했다가 사정사정 해갖고 일주일 동안 사정사정해서 해줬거든요. 그냥 그런 사람 내가 안 해준다고. 안 와도 돼요, 나는. 저는 예약 캔슬할 때 당일 예약 캔슬을 제가 혹시나 뭐 테니스를 치러 가든 밥을 먹든 직접 전화해요. 적어도 반나절 전에. 죄송하다고. 그냥 인식이 없는 거지, 그런 인식이. 왜? 병원에서 뭐 고객과의 관계가 가, 가면 갈수록 superficial 하다는 거예요. 굉장히 표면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객들이 시술 받으러 올 때 되게 황당해요. 여기 해주세요 라고 하고 오거든요. 아니면 알아서 해주세요. 이 생각의 공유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술 죄다 망치고 병원 쇼핑하는 거예요. 오늘 팔자 한 분도 여기 엉망으로 삼 씨씨 양쪽에 집어넣어서 제가 return, turn down 했어요. 거절하고 다시 싹 녹이고 원래 본연의 내추럴한 자기 얼굴로 오라고 했어요. 저는 진짜 한 분을 보더라도 이분과 그 가치관을 나누고 공유를 하고 교감을 하면서 시술 결과를 끝까지 마음에 들 수 있는 라인이 될 때까지 장기적인 플랜을 같이 할 수 있는 사람이 대부분 제 고객들이에요. 재진들이에요. 그러니까 한 분, 한 분 한 분한테 할애하는 시간이 엄청나다, 엄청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가 시술 이런 거 못하고 티켓팅 절대 안 해요, 저는. 티켓팅 뭐 열 번, 스무 번 하는 거는 저는 안 한 지가 거의 한 칠, 팔 년 됐어요. 왜? 희망 고문이거든요. 그리고 저도 어려운 영역들을 시간을 두고 이, 삼 개월, 일, 이 개월 두고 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오 분, 십 분 만에 반짝. 그러니까 딴 데서 다 망쳐놓고 나한테 이제 한 번만에 기회 주고 해, 해보쇼. No, no way. I'm gonna turn you down. 그냥 거절하는 거죠, 그 사람. 그러니까 저도 환자를 거르고 고객들도 제가 마음에 안 들면 서로 필, 필, 필팅 하는 거예요. 필 아웃 하는 거예요.
룰 아웃하고. 그러니까 이게 고, 그 서로의 성격과 가치관이 맞아야 된다는 이야기고, 그래서 저는 시술 들어가기 전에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고객이 스스로 자기 몸을 어떻게 생각하고 얼굴을 어떻게 생각하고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한 접근을 계속 찾으려고 하거든요. 예. 근데 여러분들 여기 들어오시는 분들도 그렇지만 그렇게 접근하는 병원들이 있나요? 꼼꼼하게 고객님이 예전에 받았던 어떤 수술이나 시술의 과거 흔적들을 캐치해주는 곳도 없고, 실장들 자체가 기계예요, 기계. 얼른 엮어가지고 인센티브 받아야지. 나한테 콩고물 떨어지는. 환자를 돈으로 보는 거예요. 단기간적인 돈으로 보면은 고객을 잃는다는 건데 그걸 모르는 거지. 오늘 되게 열변을 토하고 있네. 사랑니 뽑아서 좀 엄청 아프긴 한데 약을 먹어도.